계약을 다시, 계약을 맺는 거예요. 계약. 이 계약이잖아, 지금. 자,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되노라. 고기는 그 생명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며 그의 생명을 찾으라. 사람이 피를 흘리면 그 사람도 피를 흘릴 것이다. 어떻게 돼요? 계약이 아주 구체적으로 나오죠. 그러면 일과, 아니, 첫째 날부터 육과 칠을, 육과 칠이 지금 칠이 어떻게 된 거예요? 칠은 원형 그대로 있지만 칠에 참여했던 자들이 육으로 도로 내려왔잖아. 그럼 칠의 원형을 찾을 수 있게 해줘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 시스템이, 여기 시스템이 칠을, 칠에 속해 있는 사람들일지라도 여기가 훨씬 더 아름다워 보일 수밖에 없는 뭔가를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잖아. 뭔가 훨씬 더 우월한 이, 일에서 육까지의 육육육 시스템이 훨씬 더 칠에 참여하는 자들에게 훨씬 더 우월한 뭔가를 보여줬다는 얘기잖아요. 그게 뭐였을까요? 이게 창세기 사 장의 족보와 오 장의 족보의 차이점입니다. 그게 뭐냐면 사 장의 족보에서는 아, 이렇게 창세기가 중요해. 일 장부터 십이 장을 복습을 계속하면서 가야지 되죠. 자, 창세기 사 장에서 뭐가 나오냐면 그 아내와 동침하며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았어요. 가인이 뭐를 쌓았어요? 성을 쌓았어요. 여기는 성이지만 성은 도시로도 번역될 수 있고 도시 안에 또 도시로 번역될 수 있고 또 뭐로도 번역될 수 있는 성전. 도시나 성전 아니면 진짜 성. 다 이렇게 그 상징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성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에녹성전 이렇게도 번역할 수 있어요. 에녹성전. 제일 먼저 뭐부터 해요? 일부터 육까지 있는 사람들이 제일 신경 썼던 게 첫 번째 일이 뭐였어요? 성전 짓는 일이야. 성전. 우리 청교도가 미국으로 건너가서 뭐부터 지었어요? 교회. 자기네들은 굶어 죽더라도 교회부터 지었어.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예요? 아니 지금 가인도 얼마나 아름다운 일을 했어? 근데 하나님은 성전부터 지으라고 그래요? 아니면 야야 굶어 죽지 말고 빨리 뭐부터 하라고 그래? 우리 하나님의 아버지라면 뭐부터 하라고? 성전부터 지으라고 그래요? 아니면 먹고 사는 구조부터 빨리 만들어. 뭐부터 하라고 그럴 거야? 그치요? 그러니까 여기는 아버지를 믿은 거예요. 지금 가인은 아직도 아버지예요? 그냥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이 기쁨이 되기 위해서 사는 존재야. 아버지와 하나님은 이 차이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이래